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자주 한다면 인간관계 깨지는 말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유익한 시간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 인간관계에서 모든 고민들이 다 시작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뭐 기쁘거나 슬프거나 막 분노를 일으키거나 억울하거나 증오하거나 사랑하거나 이런 모든 감정의 85%는 인간관계에서 비롯된다고 합니다. 인간관계를 좌우하는 거는, 좌지우지하는 거는 뭘까요? 바로 말입니다. 그래서 의도가 내가 좋았든 아니면 나빴든 간에 인간관계를 망치는 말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내가 그런 뜻으로 한 거 아니에요. 아니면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이런 거 다 소용없이 이런 말들을 내 입에서 나가게 되면, 이런 말들이 나가게 되면 인간관계가 깨지든 금이 가든 뭔가 안 좋아지는 그런 말들. 그러니까 내가 뱉어내면 후회하는 그런 말들에 대해서 오늘 한 번씩 이렇게 꼭꼭 짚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뭔가 하면요. 해준 게 뭐 있어. <laughs> 저는 이거 원고 쓰면서도 제가 참 너무 막 그 마음이 그런 게 무의식 중에 이런 말들을 정말 진짜 악의 없이 이렇게 막 식구들끼리도 이렇게 쓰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결국에 그게 알게 모르게 다 금가는 얘기고 상대에게 상처 주는 얘기라는 거를 우리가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식구들한테 이런 말 쓰는 경우 있죠. 해준 게 뭐 있어 이런 얘기. 왜 드라마 같은 데도 보면 가족 간의 갈등 나올 때 대표적으로 나오는 대사잖아요. 해준 게 뭐 있어. 가족한테 일단 이런 말 쓰면 안 되죠. 배신감 느끼게 되는 거죠. 자식이 부모한테 일단 낳아준 거 자체가 해준 거죠. <laughs> 낳고 입히고 먹였으니 그까지 큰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아내가 남편한테 해준 게 뭐 있어. 이 가족들한테, 남한테는 이런 말 별로 안 쓰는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당당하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남들처럼 명품백 사줘봤어, 뭐 해외여행을 데리고 갔어, 고생만 시키고 어쩌고 막 이렇게. 그래서 이게 뭐 해봐야 소용 있거나 유익한 말일까요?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누가 그런 말을 해서 누가 유익할까요? 자존심만 상하고 이제 남편 마음은 더 멀리 가는 거죠. 이제 남편도 마찬가지예요. 맞벌이 하느라고 집안이 막 폭탄 맞은 것처럼 돼 있는 걸 보면서 정말 그렇게 나가서 같이 이제 일하는 그 아내한테 하는 말이 해준 게 뭐 있어? 밥을 한번 따뜻하게 차려줘 봤냐? 나한테 해준 게 뭐 있어? 라고 말하는 남편이라면 정말 못난 남편인 거죠. <laughs> 그러면 아내가 마음을 탁 닫아버립니다. 그래서 절대 가족한테 특히나 해준 게 뭐 있어? 이런 말은 일단 써놓고 나서 후회하고 인간관계 깨지는 말 첫 번째였습니다. 자, 두 번째는 뭔가 하면 죽는다, 죽여버린다, 뭐 이런 말 쓰시는 분들이죠. 굉장히 무서운 얘기예요. 그래서 회사에서 이제 특히 이런 말 쓰시는 분들, 막 그 후배들한테, 후배 직원한테 뭐 제대로 잘못하면 뭐 죽고 싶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친한 후배한테도 그런 말 하는 거 결국에 언젠가 한번 문제 일으킵니다. 그래서 특히 요즘 같은 경우에는 10번 친하게 잘 지내서 허물없는 사이라 하더라도 한 번 마음이 상하면 예전에 했던 어떤 말들이 다 이제 증빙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지뢰고 폭탄인 거죠. 그래서 친해도 친하지 않아도 아 죽는다, 이렇게 안 하면 죽는다, 뭐 이런 얘기는 절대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죠. 그 드라마에서 이제 요즘의 드라마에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남자 배우가 주인공으로 나와서 정말 진짜 보는데 너무 안타까운 게 여자 주인공 말버릇이 그거예요. 죽는다 뭐 이런 얘기를 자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 그 작가는 왜 저런 말을 계속 저렇게 말버릇처럼 여주인공 대사에다가 넣을까? 그게 굉장히 이해가 안 됐어요. 그래서 그런 걸 보고 저런 말이 굉장히 좀 뭔가 이렇게 좀 재미있게 혹시 시청자들한테 들려서 저런 말 말버릇 없던 친구들이 저런 말을 하면 어떡하지? 그걸 막 걱정하면서 본다니까요. <laughs> 이런 말 하시면 안 됩니다. 죽는다, 죽여버린다 이런 말 친구한테나 후배한테나 절대 금해야 될 말입니다. 세 번째 뭔가 하면요. 그러니까 네가 안 되는 거야. 이런 말 있잖아요. 대단히 냉소적이죠. 작은 일에도 이제 신경 예민하게 이제 걸고 넘어지고 막 하나를 갖고 막 이제 그냥 안 넘어가고 막 이런 사람, 이런 이제 누군가가 막 짜증 나는 거예요. 친구나 동료가. 그래서 이제 한다는 말이 이제 확 신경질 나니까 확 내뱉는 말이, 그러니까 네가 안 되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 정말 싸우자는 거죠. 최악으로 치닫습니다. 이 말 한마디에. 또 볼까요? 미안하다고 했잖아. 이런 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술만 먹으면 잠수 타는 남편한테 막 새벽 2시도 좋다, 3시도 좋다, 전화 연결 전혀 안 되고, 그럼 아내는 막 걱정하는데 그때 들어온 남편한테 그 다음날 막 이제 폭발해갖고 막 얘기하고 잔소리하고 그러면 이제 듣고 있던 남편이 이제 폭발해서 미안하다고 그랬잖아 이랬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여지까지 미안하다고 사과한 거 다 헛수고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는 거죠. 미안하다고 했잖아 라는 얘기는 정말 혀 깨물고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정말 내가 미안하다고 생각을 하면 그런 말의 대표적이겠습니다. 사과했는데도 계속 징징댄다. 그래도 결코 미안하다고 했잖아 라는 말은 하지 않는다. 입술 깨물고 하지 않는다. 이런 원칙 세워두시고요. 자, 또 어떤 얘기가 있다면 감히 네가? 이런 말. 그러니까 감히라는 말은 감히 누구에게라도 쓰면 안 되는 말입니다. 그래서 남을 대단히 이렇게 낮추고 무시하는 말투인 거죠. 이럴 땐 쓸 수가 있어요. 이제 뭐 이제 선배가 아주 내가 존경하는 선배가 어우 나보다 나은 것 같아. 어떤 작품을 보면서 뭐 이러면 아우 감히 어떻게 제 거를 선배님 작품에 비교를 합니까? 아우 말도 안 됩니다. 이렇게 할 땐 오케이. 그런데 그렇지 않고 네가 감히? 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나랑 비교하는 거 아니라 이 사람을 다른 사람하고 비교할 때도 감히란 말은 쓰는 게 절대 그 사람과의 어떤 굉장히 관계를 깨트리는 아주 그냥 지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이제 나를 딱 세워서 적을 만드는 거죠, 굳이. 자, 그 다음에 누구 닮았다는 얘기. 누구 닮았다고 얘기 재미로 하든지 그냥 뭐 분위기를 좋게 하려고 한다든지 해도 누군가를 보고서 어머 당신 무슨 배우 아니면 코미디언 아니면 누구 닮았어요? 아니면 우리 회사에 누구 닮았어요? 라고 하는 거는 그 사람이 기분 나쁠 확률 90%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뭐 어떤 이제 여자를 보고서 어머 굉장히 예쁜 뭐 송혜교 닮았어요 라든지 아니면 수지 닮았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그 사람이 정말 예쁘고 그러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은 사람한테 그렇게 얘기해도 지금 나 놀리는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해봐야 정말 굉장히 상대한테 기분 좋게 할 수 있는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하고 이제 비교를, 그리고 막 특히나 막 이렇게 우스꽝스럽게 무슨 뭐 만화 캐릭터에 비교를 한다든지 이러는 것도 기분 나쁘게 할 수 있어서 누구를 닮았다는 얘기는 섣부르게 하지 않는다. 이걸 꼭 이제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런 얘기 있잖아요. 내 말이 어려워? 지금 나 외국어로 얘기하니? 이런 말도 굉장히 거만스러운 말투입니다. 그래서 나는 제대로 잘 얘기하고 있는데 네가 못 알아듣는 거야. 이게 딱 정해진 거죠, 이미. 그런데 내가 제대로 설명하지 못해서 그 사람이 못 알아들을 수 있는 확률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확률을 아예 무시하고 하는 얘기인 거죠. 그럼 이제 상대가 굉장히 이제 나를 세우고 나한테는 부정적인 마음을 갖고 관계는 깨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도 이제 하시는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하나마나한 얘기 있어요. 하나마나한 얘기. 내가 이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이런 얘기. 그럼 하지 말아야죠, 끝까지. 그리고 기분 나쁘게 생각하고 듣지 마. 기분 나빠하지 말고 들어. 이런 얘기. 기분 나쁘잖아요, 이미. 그 얘기 듣는 것만 해도 기분 나쁘니까 이런 말도 쓰시면 안 되고. 그리고 그럴 줄 알았다, 내가. 그래서 내가 뭘 했니? 정말 하나마나한 얘기 소용없는 얘기잖아요. 이런 얘기는 다 하지 않는 것이, 벌써 그런 말을 들으면 이미 여러분들도 이제 제가 설명하는 어떤 이런 사례지만 들으면 벌써 기분 나쁘겠다 하는 느낌 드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말은 아예 나는 쓰지 않는 말 이렇게 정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인색한 말이 있어요. 이제 그 누가 이제 먹을 걸 이제 주고서 뭐 어때? 뭐 해주거나 아니면 사주거나 이래. 어때? 그럼 먹을만해. 이 얘기도 전 개인적으로 먹을만해라는 얘기 굉장히 듣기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막 복 달아나는 얘기 같아요. 그게 인색하고. 뭐 그러면 누군가 그게 먹을만해 이렇게 얘기하면 먹지 마, 먹지 마 <laughs> 그렇게 얘기해주고 싶지 않아요? 누군가 이제 먹을 것을 대접했다, 내가 대접받았다라고 하면 무조건 맛있어야죠. 그러니까 맛이 정말 없다, 맛이 좀 이상하다라고 할 때는 참 재미있는 맛이야 <laughs> 라고 얘기를 하든지, 신세계야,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맛이야, 이렇게 좀 위트 있게 표현하는 게 좋죠. 그리고 막 섬섬하고 정말 양념도 제대로 안 돼 있으면 진짜 건강한 맛이다, 이렇게. 뭐 아무 맛도 안 나면 정말 담백해, 이렇게. 자, 돌려 말할 수 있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내가 요리 프로그램의 심사위원이 아닌 다음에야 남이 대접하는 음식을 인색하게 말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어차피 먹는 거잖아요. <laughs> <laughs> 자, 또 볼까요? 또 이제 인색한 말 중에 또 하나 대표적인 게 나쁘지 않아, 이 말. 영어로 not bad는 괜찮아요. 괜찮은데 우리말로 옮겼을 때 나쁘지 않아는요, 뉘앙스에 대단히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여차하면 기분 나쁘게 들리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잖아요. 이제 그 직장 상사가 있는데 이제 후배가 어떤 이제 디자인 시안을 가지고 왔어요. 그러면 오, 그래 그래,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여기서 이제 요것만 조금 보완하면 오, 괜찮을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 그러면 이제 그 후배가 듣기에 기분 나쁘지 않게 들리잖아요. 나쁘지 않아라는 말을 쓸 때는 뉘앙스를 이렇게 조심하셔야 돼요. 그런데 이런 어떤 그런 리액션과 함께 그런 어떤 느낌을 전달하지 못할 바에야는 나쁘지 않아라는 말을 쓰면 굉장히 거만하게 들리고 기분 나쁘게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럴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뭐 음식이나 남이 해온 뭐 작품이나 뭐 업무 성과나 뭐 머리 어때? 근데 나쁘지 않아. 그러면 뭐 그 기분 좋을까요? 그런 얘기 듣고 옷 어때? 그럼 이거 새로 산 건데 이거 어때? 그러면 나쁘지 않아. 그러면 칭찬은 아닌 거잖아요. 그럼 좀 그런 얘기 조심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뉘앙스에 맞춰서 잘 써야 되고 가능한 쓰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감이 1%도 안 되는 말들이 있어요. 어떤 말인가 하면 다 거기서 거기야. 이런 말. 왜 쓰잖아요, 사람들. 그러니까 그 막 사람 고르지 마. 별 사람 없어. 다 거기서 거기야. 뭐 회사 뭐 특별히 달라? 다 거기서 거기야. A 회사나 B 회사 다 거기서 거기야. 거기서 거기 아니거든요. 그건 자기 생각인 거지. 자기 기준이잖아요. 그 사람 상대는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요. 그래서 자기 생각을 그런 식으로 굉장히 성의 없이 강요하는 말버릇 공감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쓰면 상대가 오히려 기분 나쁜 말이에요. 그리고 또 이런 거 있죠. 다 너 위해서 하는 말이야. 나조차고 이러니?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 <laughs> 보통 이제 어린 사람한테, 자식한테 하거나 후배한테 잔소리 하다가 맨 마지막에 탁 쓰는 말이죠. 후배한테 불러다가 한참 잔소리 해놓고 나서 다 널 위해 하는 말이야. 나조차고 이러니? 시간 내가면서 내가 목에 핏대 세우고 이러니? 라고 얘기한들 그 후배가 시간 내서 본인 좋은 일도 아닌데 나 위해서 저렇게 얘기를 해주는구나. 참 고맙습니다. 이렇게 생각할까요? 그렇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말은 굉장히 상대한테 이제 거부감을 불러일으키는 말이니까 조심하셔야 되고요. 뭐 부모가 아이한테 공부하라, 학교 일찍 가라, 뭐 공부해라, 뭐 해라 이렇게 하면서 끝에 말해서 꼭 다 너 위해서 너 잘 되라고 하는 말이지. 엄마조차고 이러니, 아빠조차고 이러니, 이런 말 공감되지 않습니다. 그런 말은 절대 쓰지 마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또 볼까요? 나는 괜찮은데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해. 이런 말 있잖아요. 이것도 굉장히 좀 무책임한 얘기고 좀 회피형 얘기고 나 좀 비겁한 얘기죠. 그러니까 직원 후배를 불러다 놓고 김주임 잠깐 얘기 좀 할까? 이렇게 불러가지고 일찍 칼퇴근 정확히 하는 거, 이렇게 바람처럼 나가는 거, 이거 나는 괜찮은데 다른 선배들이 좀 이렇게 회사 이렇게 팀 분위기를 해친다고 지금 별로고 있어. 이렇게 얘기하면 도대체 뭔 소리야 이게.
그거 굉장히 좀 이상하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나는 괜찮은데 다른 사람들이 너를 비난해 라고 얘기하는 거는 차라리 아니하느니만 못한 말입니다. 그래서 왜 또 이런 거. 아침에 이게 집중하는 건 좋은데 김주임, 그 직원들 오면 먼저 인사 좀 해. 제일 막내잖아. 나는 괜찮은데 다른 선배들이 굉장히 안 좋게 본다 라고 하는 말도 그 뒤에 말은 없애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아침에 오면 막내니까 이게 집중하는 일이 있더라도 이렇게 웃으면서 인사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하고 거기서 얘기를 끝내야 되는 거죠. 이것도 굉장히 상대와 이제 멀어지게 하는 그런 말입니다. 자, 이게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제 말씀드린 이제 이 내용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나도 무심결에 어떤 썼던 그런 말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내가 누군가의 마음을 약간 상하게 하거나 그 사람과 이유 없이 좀 멀어지거나 이렇게 하는 걸 무의식적으로 이제 이유를 모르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혹시나 이런 말들을 해서 상대가 마음에 약간 상처를 입고 그런 게 쌓이고 쌓여서 멀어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간관계 깨지는, 내가 무의식적으로 해서 인간관계 깨지는 말들 오늘 체크한 내용대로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서 이런 말을 앞으로 쓰지 말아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지금의 15분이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 되었을 것 같아요. 유세미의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